안녕하세요. 도마태평양약국 약사 김태경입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는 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뇌가 보통 나이가 들면 치매나 파킨슨이나 알츠하이머 치매가 걸리죠. 어, 이런 때 엔엠엔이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엔엠엔은 이렇게 뇌뿐만 아니라 관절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그 이유는 엔엠엔은 이 도표를 보면은 이십 대 때는 이렇게 NMN 성분이 많게 되고요. 육십 세 되면 반이 줄고 팔십 세 되면 이런 식으로 되게 주, 줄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세포의 에너지를 못 받아서 그 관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 엔엠엔은 왜 관절에 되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 최근에 그 논문에 의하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든 만성 관절염이든 그 관절을 조사를 했는데 관절 세포 속과 세포 밖에 속에는 NAD 성분, 곧 엔엠엔을 먹었을 때 생기는 NAD 성분이 급강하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 한 정상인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쥐에게, 쥐의 관절에서 NAD 성분을 빼냈더니 관절염이 급속도로 악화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NAD 성분은 상당히 그 관절에 있어서 중요하게 됩니다. 아, 관절은 사람들이 고통을 많이 겪게 되는데요. 관절 겪은 이제 숫자가 보통 십에서 십사 퍼센트일 수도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관절염에 걸리게 되면은 현재로는 안타깝게도 치료제가 없는 실정입니다. 관절 치료의 목적은 치료라기보다는 통증을 살아있는 동안 경감시키고 관절이 파괴되는 것을 좀 늦춰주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관절염에 걸린 사람들은 보통, 어, 정상인보다 평균 수명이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가 줄어든다는 보고가 있게 됩니다. 또 면역력도 떨어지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질병에 관련이 돼서, 어, 여러 가지 고통을 겪게 되게 됩니다.
보통 치료제로는 엔세이드계 진통제하고, 그것도 안 들으면 스테로이드계 오피오이드를 쓰게 되고, 그것도 안 들으면 티엔에프 억제제 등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치료 방법이 부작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첫째로는 위장장애가 오고, 두 번째는 간장애, 신장장애가 오게 되고요. 또 면역력이 급강하게 되고, 또 심지어는 관절약으로 인해서 연골이 더 빨리 파괴되는, 연골이 파괴되는 것도 있을 수 있다고 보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절은 되게 그, 어, 관절 환자는 여러 가지 이중적인 고통을 받게 되죠. 관절이 치료가 안 되고 지속적으로 아프면서 그 부작용을, 관절약으로 인한 부작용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고 관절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점에서 엔엠엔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시점이고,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엔엠엔이 관절의 치료 대안으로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관절염은 어떻게 생긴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은 활발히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관절 그 세포 안에는 에너지를 많이 만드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관절에 염증이 왜 생길까요? 첫째는 에너지가 급소비될 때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운동을 많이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어, 관절이 이제 무리가 가죠. 관절이 무리가 가면 활성산소가 나오게 됩니다. 활성산소가 나오게 되고 돼서 옆에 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어, 예를 들면은 관절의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이 작동을 하는데 그 과부하가 되면은 활성산소라는 게 나옵니다. 그 활성산소가 나오면은 활성산소가 옆에 세포를 죽이게 만들죠.
그러면 노인들은 왜 관절염에 걸릴까요? 운동을 심하게 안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그 운동을 안 하더라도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부전돼서 부전, 아까 보면은 젊은 사람에 대해서 몇 분의 일로 줄어들었죠? 사분의 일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관절이 충분한 에너지를 못 만들어내고요. 두 번째는 나이가 들면은 뼈가 약해져 가지고 거기에 노폐물이 많이 나와서 미토콘드리아가 더 작동을 못하게 돼서 그 활성산소가 많이 나와서 세포, 관절 세포가 약하게 되게 됩니다. 활성산소가 생기면은 관절이 그, 그 세포가 옆에 세포가 죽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세포가 죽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대식세포가 모이게 됩니다. 대식세포 모이면은 대식세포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그, 그 쓰레기를 치우면서 염증 유발 물질인 티엔에프 알파나 인터루킨 식스나 인터루킨 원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을 음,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관절염 치료제 중에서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가장 그 마지막에 나온 것, 거의 마지막에 쓰는 약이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라고 써 있잖아요. 그 염증 유발 물질이 그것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런 물질이 나와서 조직이 이렇게 붓게 되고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조직은 왜 붓게 될까요? 이런 티엔에프 알파나 인터루킨 식스나 이런 염증 유발, 유발 물질이 많이 나오면은 그 혈관이 확장되게 됩니다. 혈관이 확장되고 거기에 항체가 많이 운반돼서 관절 쪽으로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직이 붓죠. 예를 들면 여러분이 알기 쉽게 하면 잇몸이 염증이 생기면 잇몸이 붓죠. 붓고 피가 나잖아요. 관절에 그런 일이 발생해서 그것이 그 관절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을 공격하죠? 관절의 항체가 모여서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골도 파괴되고 뼈도 파괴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포 연약한 그 활막, 관절의 활막과 연골 조직이 파괴되는데 왜 뼈까지도 파괴가 될까요? 왜 변성, 파괴되면서 변성이 될까요? 그것은 관절 내 티엔에프 알파나 이런 염증 물질이 많이 나오면은 그것이 파골세포, 뼈를 무너지는 파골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관절은 연골이 파괴되고 뼈도 파괴돼서 관절이 망가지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엔엠엔은 이럴 때 어떻게 작용할까요? 첫째, 엔엠엔은 엔엠을 먹게 되면 엔에이디라는 성분 들어가서 이것이 에스아이알티라는 서투인이라는 효소로 바뀌게 됩니다. 서투인은 어떤 걸 먼저 하냐면 세포 속에 들어가서 세포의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킵니다. 두 번째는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 수를 늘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만들어내고 활성산소, 관절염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조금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는 활성산소로 인해서 대식세포가 모인다고 그랬죠. 세포가 죽으면서 대식세포는 단핵구란 데서 만들어지는데요. 단핵구에서 대식세포로 되는 과정을 또 막아주게 되고요. 두 번째는 대식세포가 티엔에프 알파나 인터루킨 식스나 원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또 염증 물질을 갖다가 억제해주는 작용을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게 에너지가 또 잘 전달되기 위해서 그 이 서투인은 엔에이디에서 만드는 서투인은 혈관을 갖다가 말랑말랑해져서 잘 운반, 에너지를 운반하게 됩니다. 또 관절염 환자는 이런 염증 유발 물질 잘 없애주는 게 중요한데요. 염증 유발 물질 여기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걸 억제할 뿐더러 그 엔에이디를 먹게 되면은 그 이 혈관이 약하면서 미토콘드리아가 많이 필요한 기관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신장입니다. 콩팥. 콩팥에, 콩팥에 들어가서 엔에이디는 신장을 좋게 합니다. 혈관을 또 말랑말랑하게 해줘서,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여기서 관절에 생성되는 염증 유발 물질을 신장을 통해서 잘 배설하게 해주는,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엔에이디를 먹게 되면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이 관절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돼서 이러한 것들은 어, 어, 최근 연구를 논문에 의해서 확인하고 과학적으로 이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그 엔에이디와 서투린이나 엔엠엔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여태까지는 진통제를 썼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진통제보다 이제 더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근본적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있는 엔에이디 성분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까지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을 꼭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또 여기 좋은 내용을 알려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